과거는 사라지지 않고 이 구조 속에 남아 우리의 현재와 미래에 영향을 미칩니다. 자, 35페이지 보겠습니다. 네빌의 책을 보면은 상상력이 전부라고 합니다. 상상력이 우리의 삶 자체라고 그 정도까지도 말을 해요, 네빌은. 그래서 심지어 상상력을 통해서 과거도 바꿀 수 있다고 해요. 과거도. 거기에 대한 이제 사례인데 볼게요. 과거를 바꾼다는 것은 삶을 새로운 내용으로 재구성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과거의 장면을 우리가 세운 이상에 맞도록 교정을 해가면서 하루하루 다시 살아야 합니다. 가령 당신이 오늘 실망스러운 소식을 편지로 받았다고 해봅시다. 그렇다면 편지의 내용을 바꿔보십시오. 마음속에서 당신이 듣고 싶어하는 내용이 담기도록 편지를 다시 쓰십시오. 그런 다음 상상 속에서 다시 쓴 그 편지를 반복해서 읽으십시오. 그러면 당신이 듣고 싶었던 소식이 실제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상상 속 행동이 실제처럼 느껴질 때 상상은 현실이 됩니다. 상상 속 행동이 사실처럼 느껴질 때 상상은 현실이 된다. 이것이 바로 교정의 본질이며 교정은 과거의 경험을 바꾸어서 현실을 변화시킵니다. 다음에 나오는 남자는 교정을 이용해서 현실을 바꾸었습니다. 7월 말쯤 저는 부동산 중개인에게 편지를 써서 가지고 있는 땅이 재정적으로 부담이 되어 팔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중개인은 여러 가지 이유를 들면서 우리 지역의 부동산이 침체기에 접어들어서 적어도 내년 초까지는 기다려야 한다며 부정적인 답변을 보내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상상 속에서 중개인이 제 땅을 사고 싶어 한다는 내용으로 편지를 다시 썼습니다. 그런 다음 그 편지를 반복해서 읽고 또 읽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의 책 파종과 수확에 나오는 우리 내면의 내명한 전능한 존재인 제작자, 작가, 감독, 배우를 이용해서 상상 속의 드라마를 써나갔습니다. 상상 속에서 저는 제작자가 되어서 이익을 남기며 땅이 팔린다라는 주제를 정했습니다. 그런 다음 작가가 되어서 땅이 팔리는 장면을 간단하게 썼습니다. 그 장면에서 저는 부동산 사무실에 서서 중개인에게 손을 내밀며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고 중개인은 땅이 팔려서 정말 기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다음에는 감독이 되어 그 장면이 생생하게 현실처럼 느껴지고 재정적인 부담이 해결되었을 때 느끼게 될 안도감을 느낄 때까지 배우인 나 자신을 끊임없이 연습시켰습니다. 집만 파는 게 아니라 집도 팔고 재정적인 부담이 해결되었을 때 오는 그 안도감, 금전적으로도 내가 이득을 봐서 되게 안도감을 느끼는 것까지 디테일하게 챙긴 거죠. 자, 사흘 뒤에 제가 처음 편지를 보냈던 부동산 중개인이 제게 전화를 걸어와서 제가 제시한 금액으로 땅을 사겠다는 사람이 나타났다고 말을 했습니다.
다음날 저는 중개 사무실에 들러 계약서에 서명을 하고 손을 내밀며 감사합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중개인은 땅이 팔려서 정말 기쁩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상상 속에서 제가 원하는 장면을 구상하고 연출해서 공연한 지 5일 만에 상상 속의 장면이 실제가 되어 제가 상상 속에 들었던 단어 하나하나 하나가 그대로 현실에 재현이 되었습니다. 저는 안도감과 기쁨의 감정을 느꼈습니다. 그 감정은 단순히 땅이 팔려서라기보다는 제가 상상한 드라마가 현실에서 그대로 재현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이 세상을 정말로 창조를 하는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자, 단기 목표 달성이 전부라면 그것은 의미 없는 일일 것입니다. 이 남자는 의식적으로 현실을 창조할 수 있는 내면의 힘을 발견했습니다. 상상력을 이용해서 자신이 처한 현실을 재구성한다면 당신은 현실에 수동적으로 반응하던 모습에서 벗어나 적극적으로 미래를 창조할 수 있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당신은 반복되는 삶의 수레바퀴를 멈추고 차근차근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네빌은 이제 교정용 가지치기 이렇게 해갖고 과거도 바꿀 수 있다는 얘기도 되게 중점적으로 다뤘죠. 과거도 바꿀 수 있어. 바꿔. 과거를 왜 바꿔야 돼요? 과거를 왜 바꿔야 되냐? 과거가 현재에 영향을 주기 때문이야. 이게 조금 접근 방식은 다르지만 제가 이제 상명제에서 내면화의 치유 수업하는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과거를 바꾸는 거예요. 과거의 기억을 정화하는 거죠. 과거의 기억, 감정을 정화하는 거. 왜? 그거 왜 바꿉니까? 과거 굳이 헤집어서 왜 그렇게 합니까? 과거가 현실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 현재 그리고 미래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과거를 정화하고 치유하고 바꾸는 거죠. 과거의 관념들, 어떤 일로부터 왔던 관념들, 돈에 대한 저항, 두려움, 막 공포 그런 게 있는 상태에서 죽었다 깨어나도 돈을 창조할 수 없거든요. 상상도 안 되고 해도 안 받아들여져. 왜? 내 안에선 돈이 공포야. 공포를 받아들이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러면은 돈이 공포라는 그 관념부터 바꿔야 되거든요. 같은 맥락이에요. 내 과거의 기억을 재구성하는 겁니다. 과거의 기억을 왜 재구성하냐? 그 과거의 기억이 현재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과거에 어떤 말을 들었죠? 야, 지금 부동산 침체기야. 근데 지금 시기랑 딱 맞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나라도 부동산 침체기잖아요. 야, 부동산 침체기야. 거래절벽이야. 지금 집값이 다 떨어지고 있어. 집값 낮춰도 안 팔려. 라고 말을 한다고 해요. 그러면은 그 말을 듣고 내가 거기에 딱 머물면은 앞으로 집은 더 안 팔릴 겁니다. 왜냐면은 그 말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현실이 그래서 그 안 팔리는 게 아니라 그 생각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근데 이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안 받아들이죠. 안 받아들이고 아니야. 좋은 가격에 집이 팔렸어. 심지어 나는 이익도 남겼어. 나는 내가 원하는 가격에 집이 팔렸어. 계속해서 마음속에서 다시 봅니다. 그 장면을. 내가 듣기 싫었던 그 말을 내가 듣고 싶었던 말로 바꾸는 거죠. 그렇게 하니까 어떻게 돼요? 정말로 원하는 가격에 팔리죠. 디테일하게 어떻게 했습니까?
재정적인 부담이 잘 해결되는 거죠. 집값을 제대로 받아서. 그래서 사실은 이제 이렇게 집을 팔거나 이런 것도 창조하신 분들이 있는데 어떻게 창조를 하냐? 내가 원하는 가격이나 이런 걸 생각하고 잘 팔리는 모습들을 상상하고 그걸 받아들였을 때 주변 시세보다 비싼데도 팔리는 거예요. 그래서 왜 팔렸나 하고 나중에 알아보니까 꼭 그 집에 가고 싶었던 거야. 그 호수라든가 그 집에서 볼 수 있는 view, 그 view를 갖고 싶어서, 혹은 그 집의 옆에 아는 사람이 살아서, 밑에 집에 아는 가족이 살아서, 그러니까 그 집에 그냥 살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돈을 좀 더 주고라도 들어가고 싶었던 거예요. 그런 일이 생길 수가 있어요. 어떻게든. 근데 꼭 그렇게 이루어진다는 게 아니라 생각지도 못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 과거를 바꾸는 거 하나 더 보겠습니다. 네빌의 이 경험담 중에서, 자, 마음속에 깊이 묻힌 과거는 우리의 표면적인 마음이 알아차릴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깊은 곳에 묻혀 있습니다. 맞아요. 실제로 그래요. 우리 마음속에 묻힌 과거는 우리가 알아차릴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깊은 곳에 묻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사람들은 시간이 지났으니까 이제 괜찮을 거야, 과거는 지나갔어, 잊어버려도 돼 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되게 깊은 곳에서 아직도 현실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내가 지나왔던 과거는 지금도 내 현재 삶에 영향을 줘요. 그래서 과거의 기억들을 정화하는 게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네빌조차도 교정을 해야 한다고 말하죠. 과거의 기억들을 교정을 해라. 그게 우리말로 하면은 정화를 해라 랑 똑같습니다. 자, 다행히 다음에 소개될 한 여성은 상상력을 이용한 교정 과정을 통해서 과거에 일어난 일을 없었던 것으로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을 했고 이를 증명해 보였습니다. 저는 39년을 허리 통증에 시달렸습니다. 통증은 심해졌다 나아졌다를 반복하면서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결국 통증이 심해져서 병원 치료를 지속적으로 받아야 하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임시 방편으로 고관절 치료를 받았지만 고통은 쉽사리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저녁 교정에 관한 선생님의 강연을 듣고 거의 40년 동안 지속된 통증도 교정이 될 수 있는지 궁금해졌습니다. 저는 서너 살쯤에 그네를 타고 아주 높이 올라갔다가 그네에서 뒤로 떨어지는 바람에 엉덩이를 심하게 다쳐서 몹시 아팠던 적이 있습니다. 그 이후로 단 한 번도 통증에서 벗어난 적이 없습니다. 통증 치료에 정말로 많은 돈을 썼지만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 올해 8월에는 통증이 점점 심해졌습니다. 어느 날 밤 저는 선생님이 말씀하신 교정의 신비를 몸소 시험해보기로 마음먹고 성인 시절 내내 제가 겪고 있는 통증으로 인한 괴로움의 원인이자 값비싼 치료비의 원인이었던 과거의 그 사건을 교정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어린 시절 그네를 타던 그 장면 속에 있다고 느끼기까지 많은 날이 걸렸습니다. 이거 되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정말로 내가 그 어린 시절에 그네를 타던 그 시절로 돌아가기까지 잠깐 상상했는데 상상이 된 게 아니라 정말로 많은 날이 걸렸다. 안 받아들여지니까 이게 사실처럼 그냥 생각이고 상상이라고 생각되지 사실처럼 안 느껴졌던 거죠. 근데 계속 하다 보니까 어느샌가 시간이 많이 지나고 마침내 성공을 했다. 사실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내가 그 장면에 와 있다고 생각이 드는 거죠. 그날 밤 저는 실제로 그네 위에 있다고 느꼈고 그네가 높이 올라갈 때마다 불어오는 바람의 감촉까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오, 바람이 불고 있어. 슝, 슝. 그네가 속도를 늦추자 저는 그네에서 뛰어내려 두 발로 완전하게 딱 착지, 딱 10점 만점 착지.
상상 속에서 저는 엄마에게 뛰어가 제가 얼마나 잘 뛰어내렸는지 보라고 말을 했습니다. 저는 다시 그네에서 뛰어내려 두 발로 안전하게 착지했습니다. 저는 이 상상 속 행동을 계속해서 반복을 했습니다. 계속해서. 그리고 그 상태에서 잠이 들었습니다. 자, 이 같은 상상 속 행동을 하고 이틀 만에 등과 엉덩이와 허리의 통증이 줄어들기 시작했고 두 달 만에 더 이상 고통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39년이 넘도록 저를 괴롭혔고 치료비도 만만치 않게 들었던 통증이 갑자기 사라진 것입니다. 우리는 교정이라는 가지치기 가위 덕분에 최고의 열매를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와 우리의 과거는 하나의 연속된 구조입니다. 과거는 사라지지 않고 이 구조 속에 남아 감각이 닿지 않는 곳에서 여전히 활동을 하면서 우리의 현재와 미래에 영향을 미칩니다. 전체 구조에는 모든 것이 담겨 있는데 그 내용물의 변화가 생기면 현재와 미래에도 변화가 생깁니다. 무언가를 수정하고 고치고 싶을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행동은 다시 쓰기입니다. 만약 과거의 일이 현재에 영향을 미친다면 수정된 과거 역시 현재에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따라서 다시 쓴 과거가 현재 그녀의 삶 한가운데 모습을 드러낼 것입니다. 그녀에게 행운을 가져다 준 것은 운명이 아니라 그녀 스스로 다시 쓴 과거입니다. 결과와 성취를 통해서 진정한 상상력의 가치를 시험해 보십시오. 상상력을 통해서 현실의 문제를 수정하고 개선해 나가는 과정을 통해 상상이 현실을 창조한다는 믿음은 점점 더 단단해질 것입니다. 이렇게 내가 과거를 바꾸면서 현실이 바뀌는 걸 보면서 아, 정말로 내가 상상을 통해서 과거를 바꾸기 시작했더니 현실이 바뀌는구나. 상상이 정말로 현실을 창조하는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무려 39년 동안 앓고 있었던 만성질환인 거잖아요. 만성통증 또 해결이 되더라. 여러분들이 되게 오랜 세월 동안 갖고 있었던 만성병, 만성질환 해결될 수 있다. 과거를 바꿈으로써, 내가 갖고 있는 어떤 기억을 바꿈으로써 얼마든지 해결될 수 있다더라. 과거의 트라우마든 과거의 상처든 아픔이든 있잖아요. 누구나 다. 그것들도 바꿀 수가 있다. 교정할 수가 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 나온 사람처럼 시간이 걸려요. 시간이 걸립니다. 이 사람 보면 하루아침에 됐습니까? 절대 아니에요. 그걸 사실처럼 받아들이는 것, 사실처럼 상상하는 것만 해도 오랜 시간이 걸렸다고 말하죠. 그러니까 상상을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내가 상상하는 장면이 사실처럼 안 느껴지거든요. 근데 계속해서 상상하다 보면 느껴져요. 저도 한참을 상상하면 느껴지더라고요. 한참을 상상하면 사실처럼 느껴집니다. 정말 사실처럼 느껴져요. 상상해서 깼을 때 내가 상상하고 있었구나라는 것을 뒤늦게 깨달을 정도로 깊이 몰입이 되고 사실처럼 받아들여져요. 근데 그게 생각보다 시간도 좀 걸리고 에너지도 많이 소모가 되고 그래요. 그래갖고 이제 나중에는 이제 웬만한 거 아니고서는 아, 상상이 좀 번거롭다, 귀찮다, 언제 또 상상하고 있냐, 언제 또 사실처럼 받아들이고 있냐, 가끔 그럴 때가 또 생기죠. 왜냐면은 사실처럼 상상하는 게 생각보다 에너지 소모가 되게 많이 되거든요. 시간도 좀 많이 들고 생각보다. 하지만 실제로 했을 때 실제로 그렇게 된다. 효과가 있다. 내가 상상을 정말 사실처럼 했으면은 반드시 또 현실이 된다. 영향을 준다.